청와대와 재벌이 관제데모를 지원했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국정교과서 최종본에 건국절 사관이 포함됐습니다. 미얀마 대사가 최순실 씨의 추천으로 임명됐다고 진술했습니다. 오늘의 일 분 뉴스입니다. 청와대가 삼성, 현대, 에스케이엘지 등 재계 사 대 기업들의 돈을 받아 어버이연합 엄마부대 등 극우 성향단체들의 관제데모를 집중 지원해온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특검에 따르면 청와대 정무수석실 주도로 삼성이 직접 지원 대상과 액수 등을 논의했으며 김기춘 전 실장도 깊이 개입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정부가 국정교과서 최종본을 공개했습니다. 건국절 사관과 박정희 미화 내용이 고스란히 포함됐습니다. 검정교과서 편찬 기준 역시 기존 내용은 바꾸지 않은 상태에서 유의점에만 정부 수립도 서술 가능하도록 하고 있어 논란을 잠재우기 위한 꼼수라는 비판입니다. 특검팀은 최순실 씨의 추천으로 임명됐다는 유재경 미얀마 대사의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유 대사는 외교관 경력이 전무한 삼성 임원 출신입니다. 특검은 최 씨가 미얀마 케이타운 프로젝트 사업에서 사익을 취했다는 정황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한편 특검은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한 본격적인 수사를 시작합니다. 일 분입니다.